오늘 새벽기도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278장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주 은혜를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동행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죄악에 죽을 인생을 심히 불쌍히 여기사 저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동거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홍포를 입은 구주는 가시면류관 쓰시고 저 십자가 높이 달리사 그 아픔을 참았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주의 공로를 모르고 그 쓸쓸한 사막 가운데 늘 헤매고 다녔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아멘.
지금 이것이 조금 어둡지 않나요? 평상시보다 조금 어두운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무엘상 5장 말씀입니다. 다 켜졌어요? <laughs> 네, 눈이 문제 모양입니다. 사무엘상 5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무엘상 5장 1절부터 12절, 제가 먼저 1절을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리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우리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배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오면 그 언약궤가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게 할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지요. 그래서 언약궤를 가지고 왔습니다마는 두 번째 전투에서도 대패하고 이제 하나님의 언약궤를 블레셋에 빼앗기게 됩니다. 그 와중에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고, 그리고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고 언약궤가 빼앗겼다는 이야기를 들은 엘리도 죽고, 이런 비극적인 일들이 엘리의 가정과 이스라엘 전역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그들은 아주 승리에 도취되어 있었겠지요. 그러면서 그들을 이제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신당에 모셔두었습니다. 이 다곤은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는 신의 이름입니다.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그 다곤과 그리고 여호와의 궤가 어찌 되었는가 가서 보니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아주 명확한 상징이죠. 어찌 다곤 따위가 감히 하나님을 어찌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그 얼굴이 땅에 닿았다는 것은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아스돗 사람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는데 그 이튿날 아침에 다시 본즉 이 다곤이 이제는 그 얼굴이 땅에 닿았을 뿐만 아니라 그 머리와 두 손목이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 역시 아주 뚜렷한 상징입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로 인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벌하시려고 하나님의 궤를 빼앗기는 수치까지 감내하셨지만, 그러나 블레셋 사람들 정도 되는 사람들이 혹은 블레셋이 섬기는 다곤 정도 되는 신들이 감히 하나님을 모욕하고 그 영광을 짓밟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다곤 신당을, 신전을 이런 식으로 무참하게 짓밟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이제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향합니다. 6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라고 말씀하시죠. 이 독한 종기의 모양이라고 그랬는데 이 독한 종기가 뭔지를 정확하게는 잘 모릅니다. 나중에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보낼 때 이제 이 종기의 모양과 그리고 쥐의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제사를 드렸다는 기록이 나오고 있다는 걸 보면 그 당시 사람들은 이것이 이제 물론 하나님의 심판이겠지만 그 매개체가 쥐라는 것을 그들은 아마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쥐로 인한 독한 종기가 나는 그런 큰 재앙으로 하나님께서 아스돗 사람들에게 징벌해 주십니다. 그러자 그들이 이 하나님의 궤를 어찌할 수 없으니까 가드라고 하는 곳으로 옮깁니다. 그 다음에는 에그론이라는 곳으로 옮깁니다. 원래 이 블레셋은 5 도시국가의 연합체입니다. 가사, 가드, 또 에그론, 에스글론, 아스돗 이 5개의 성읍의 연합체인데 오늘 그 5개 중에 3곳의 이름이 거명되어 있습니다. 더 이상 보낼 수도 없었겠죠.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그 독한 종기로 큰 괴로움을 겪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죽임까지 당했으니까 사실은 이 아스돗 사람들이 가드까지 보내는 것이야 이해를 하지만 그 다음에 에그론까지 보냈다는 것은 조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서 속히 돌려보냈어야 됐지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블레셋에 이런 큰 재앙을 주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 블레셋 사람들이 감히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가고 하나님의 궤를 조롱하고 그럴 수 없지요. 오늘 이 사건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영광을 취하시는 분이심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비록 당신의 백성들의 그 범죄와 타락 때문에 하나님의 궤를 빼앗기는 수모를 하나님께서는 감수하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는 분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영광을 스스로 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본다면 하나님께서 이 엘리 시대에, 그 시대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사 모든 시대에 하나님께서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지 않으신 것이 천만다행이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실 때는 이방 민족을 들어서 징계를 하셨는데 사사시대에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마치 블레셋 사람들에게 내렸던 이런 재앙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히 재앙으로 치신 적은 없습니다. 천만다행인 거죠. 그러나 어쨌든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이 짓밟히는 것을 그냥 두고 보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은 곧 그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가볍게 볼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못을 하거나 혹은 실수를 하거나 한다 해서 구약시대처럼 바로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벌을 내리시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은 참아주시고 인내하시고 그리고 긍휼히 여겨주시죠. 그러나 바로 그 점 때문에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짓밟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주님의 영광스러운 몸인 교회를 자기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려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짓밟는 것이고, 예배를 소홀히 여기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짓밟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죄가 되는지를 우리가 가볍게 여겨서 그렇지 이것은 매우 심각한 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스스로 영광을 취하시는 하나님, 그 누구도 하나님의 영광을 짓밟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은혜의 시대이기 때문에 지금은 참아주시는 분이시지만, 지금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해서 인내해 주시는 지금 그런 시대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만만한 분으로 보고 우리가 뭐 기분 좋을 때는 예배 드리고 기분 안 좋을 때는 예배 안 드리고 그런 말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엄중하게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계신데 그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대로 우리 주님의 교회를 좌지우지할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이 온 세상에 눈에 보이는 세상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를 다 포함해서 가장 높고 가장 존귀하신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부족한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고, 이게 영광입니다. 이게 우리가 가진 은혜고 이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누리는 영광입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 일을 우리가 결코 게을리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될 것인데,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우리의 부족한 입술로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말할 수 없는 축복인 것을 알고 우리 모두 온전한 마음과 정성으로 하나님을 예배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 일에 함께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또 오늘 예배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히 이 부족한 입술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 너무나 송구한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오니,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결코 하나님을 만만히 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진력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감사합니다. 오늘 이 주일 새벽에 저희들의 발걸음을 주님 전으로 인도하시고 혹은 모니터 앞으로 모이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새벽 제단 쌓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악과 오판으로 인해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지만 하나님의 궤가 블레셋 사람의 신 다곤 옆에 모셔지는 수치스러운 일을 경험했지만 하나님은 스스로 영광을 취하시는 분이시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음을, 우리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이 우리의 삶을 감찰하고 계심을 늘 기억하면서 주님, 우리가 결코 하나님의 영광을 짓밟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도 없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지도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고 하나님의 그 은미로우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힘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었기에 저희가 주님 앞에 모여 예배를 드리게 될 것인데 주님이여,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몸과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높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우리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우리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음이, 이 부정한 입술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음이, 우리의 부족한 삶에도 하나님이 말씀을 주심이 참으로 크고 놀라운 은혜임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모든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오늘 우리 주일학교 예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의 신앙이 어떻게 될까 참으로 염려가 많이 됩니다. 분명한 사실은 우리의 다음 세대가 살아갈 사회는 우리가 살아온 세상보다 훨씬 더 기독교 신앙을 지키기가 어려운 시대가 될 것입니다. 이런 시대이기 때문에 더더욱 이들이 믿음으로 무장하고 더더욱 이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믿음의 훈련, 신앙의 훈련 잘 받아야, 그래야 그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될 겁니다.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주일학교 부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역자들과 교사들의 사랑과 그리고 말씀의 교육을 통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신앙의 기초 위에 든든히 서고 예수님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다음 세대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이여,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다음 세대의 신앙이 심히 걱정이 되고 염려가 많이 되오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우리 성도들의 모든 자녀손들, 우리 교회에서 자라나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 하나님께서 모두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살아갈 세상은 기독교에 대해서 반감이 훨씬 더 많은, 우리가 살아온 세상보다 훨씬 더 기독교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어려운 시대가 될 것인데, 아버지 하나님, 그런 시대를 살아가게 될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믿음으로 굳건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믿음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예수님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여 주시고, 부모가 억지로 교회 가라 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여 그들이 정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남으로써 자신의 입으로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자신의 발걸음으로 교회를 찾아오고 자신의 정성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일학교 부서를 기억하여 주시옵고 오늘 우리 주일학교 각 부서의 예배와 교육 활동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오며 우리 교육자들과 그리고 교사들의 그 사랑과 또 말씀의 교육을 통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믿음 위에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 모든 성도들의 자녀손들에게 다윗에게 요나단이 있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의 좋은 친구를 허락하여 주셔서 신앙을 함께 나누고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비전을 나눌 수 있는 좋은 친구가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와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자녀손들의 앞날이 믿음 안에서 형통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코로나 사태가 속히 종식되기를 기도해 주시고, 혹시라도 이 코로나 사태가 우리를 통해서 깨우치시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인지도 모릅니다. 부디 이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더 가까이 찾을 수 있도록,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미얀마 사태가 지금 너무나 심각한 상황인데 이 미얀마 사태도 끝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양곤 그레이스 신학교와 교직원들과 학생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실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코로나 사태를 주님 손에 맡기오니 우리 주님 가장 선한 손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제4차 재확산이지는 않을까, 사람들이 전전긍긍하며 코로나 사태의 추이를 지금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있사온데 하나님이여, 어서 속히 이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고 우리가 일상의 삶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러나 주님, 코로나 사태가 끝나기를 바라는 마음뿐만이 아니라 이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깨우쳐 주시기를 원하시는지를 분별해낼 수 있는 영적 안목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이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회개할 것을 회개하게 하시고 돌이킬 것을 돌이키게 하시고 버려야 할 것을 버리게 하시고 회복해야 될 것을 회복하면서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더욱더 아름답게 세워지고 견고히 세워지는 계기가 되는 이 코로나 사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바라옵고 소원하옵기는 주님이여, 이 미얀마 사태를 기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수많은 사상자들이 나오고 군부 쿠데타는 더 이상 더 악화되는 것 같고 중국이 개입하고 유엔은 지금 중국과 러시아의 반대로 미얀마에 대한 어떤 조치도 내릴 수 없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도와주셔서 속히 미얀마 사태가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고 더 이상 피가 흐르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오며 우리 양곤 그레이스 신학교와 모든 교직원들과 학생들을 주님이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기타의 모든 선교지들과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손으로 우리 선교지를 지켜주시며 선교사님들을 보호하시고 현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주일 새벽에 새벽 기도를 드리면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스스로 영광을 취하시는 분이심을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그 영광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그 영광을 블레셋 사람들의 신 다곤에게 빼앗기지 않는 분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여, 그 영광을, 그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사오니 주님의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이여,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오며 우리의 이 부족한 입술, 우리의 부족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 위하여 우리가 정말 예배에 마음과 정성을 다 쏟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이여, 우리의 평생의 삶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이 생명이 계속되는 순간까지는, 우리의 호흡이 닿는 그 순간까지는 온전한 예배 생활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의 삶은 여전히 힘이 듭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꼭 붙잡고 일어서고 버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대신 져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어깨에 메어져 있는 모든 짐들을 제거하시고 우리 성도들에게 진정한 평안과 하늘의 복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